자, poetry는 시고 mathematics는 수학이죠. 자, 해석. 시와 수학 둘 다 이해하기에 어렵다. 그죠?
네.
어, 이거 to부정사 이거 꾸며주는 거고 둘 다니까 동사 are 온 거야. 알죠?
네.
자, 그 다음에 difficult, reason 이유, difficulty 어려움, almost는 거의, 어, skip은 건너뛰다 이런 뜻이죠.
네.
자, 그러면 해석. 학생들의 어려움에 대한 이유는 학생들의 어려움에 대한 이유는 거의 항상 같다. 그 이유가 뭐래요? 땀땀이. 자, 선생님은 그가 아는 모든 것을 말하지 않는다. 그는 여러 가지를 건너뛴다. 됐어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얘가 동사고 얘 주어는 the reason이니까 단수 is 온 거죠.
네.
그치? 그 다음에 그가 아는 모든 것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지?
네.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요 all that이 합치면 what이죠? 그가 아는 것. 알겠지?
네.
아, 요 that은 생략될 수도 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됐어요? 어, 이 건너뛴다는 말은 이제 그 밑에 내용을 보면 알아요.
네.
자, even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그 다음에 be aware of는 뭐뭐를 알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spell out은 자세히 설명하다. 자세히 설명하다. 자, 그러면 해석. 자, 비록 그는 앞에 나오는 모든 것을 알지라도 그것들 모두를 자세히 설명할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 됐어요?
네.
자, 여기서는 얘 that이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 요 that came 하나로 하면 coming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다음 요 to부정사도 얘 꾸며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요 옆에 이렇게 적어도 되고, spell out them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되지.
어?
Check it out.
아,
대명사니까 대명사는 어디만 온다? 가운데.
아, 네.
알겠어? 저런 건 근데 요즘 잘 나오진 않지만 내신이니까 한번 해준다 이거지. 됐어요?
네.
어. 자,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한 말인지 여기에 이제 보면 이제 돼요. 자, convey는 전달하다. Statement는 진술, 말이요, 말, 진술. 자, compression 주어지는 단어지만 알아야 돼요. 응, 압축. 자, 그러면 해석. 많은 정보를 단 하나의 진술로 전달하는 것은 압축에 관련된 것이다. 됐어요?
네.
자, 자, is가 동사고 요 convey가 주어죠. 동명사 주어니까 is 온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의주, 어순은 어쨌든 의주동이고 뒤에 불완전하죠. about 뒤에 뭐 없으니까 앞에 선행사 없으니까 what, 그지? 자, 근데 이제 압축이라는 게 뭐냐면 시를 하고 소설을 예를 들어 봅시다. 했죠?
네.
자, 우리가 시보다 소설보다 시를 더 어렵다고 해요. 아니면 시인을 소설가보다 더 천재적이라고 말한단 말이야. 좋은 시랑 좋은 소설을 비교했어도, 알지? 자, 왜 그래요?
네.
우리 소설은 짧으면 책 한 권이고, 그지? 길면은 장편집이면 뭐 열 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 시가 소설보다 어렵다고 하는 이유는 왜 그래? 시는 압축돼 있으니까, 그지?
압축돼.
그래서 우리 영화랑 드라마, 작, 드라마, 그지? 영화랑 드라마에서 드라, 영화, 영화 감독들을 우리가 약간 뭐 천재적이다라고 하고 드라마는 천재적이라고 표현까지는 안 한단 말이야. 왜 그래요? 이것도 똑같은 개념이죠.
네.
영화는 요즘에 좀 길어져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지만 드라마는 막 열 부작, 열두 부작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더 높게 치는 이유가 뭐예요? 어떻게 돼 있으니까? 압축돼 있으니까.
압축돼 있어요.
그러니까 압축돼 있으니까 더 어려운 거야. 이해하기에 뭐하고?
힘들고.
힘들고. 이해돼요? 그래서 요 압축이라는 단어가 내용적으로 중요한 거라고.
네.
시하고 수학이 어려운 이유가 뭐래요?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가 압축돼 있어서.
압축돼.
알죠? 이해돼요? 그 말이야.
네.
지금 위에, 위에 내용하고 이제 요거를 보면 야, 뭔 말인지 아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e responsible for는 뭐뭐의 원인이 되다. 원래는 뭐뭐의 책임이 있다예요. 알겠어요?
네.
세원이가 그런 행동을 한 거엔 선생님한테 책임이 있어. 이게 뭐야? 네가 그런 행동한 거엔 나 때문이야. 내가 원인이야. 이런 의미에서 똑같은 말이에요. 알죠?
네.
difficult 됐고 poetry 다 됐고. 자, 그 다음에 이거 it's that 강조 구문이니까 표시해 놓으세요. it's that 강조 구문. 자, 그러면 해석해 볼까요? 그리고 시와 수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의 원인이 되는 건 바로 이러한 유형의 압축이다. 됐어요?
네.
음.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
시하고 수학이 어려운 이유는 압축되어 있어서 그렇다는 거야. 그지?
네.
자, significant 상당한. 자, 그 다음에 vertical은 수직의, horizontal 수평의 이런 뜻이죠?
네.
자, 그러면 해석해볼까요? 그러나 둘 사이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
땀땀이 찍고, 수학에서의 압축은 수직적이고 수직적이다. 반면에 시의 압축은 수평적이다. 됐어요?
네.
자, 요 수직적하고 수평적이라는 단어 쓸 수 있어야 돼요.
네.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게 무슨 말인지 뒤에서 말 설명해줘요. 자, in other words는 다시 말해서, 즉 이란 뜻이죠.
네.
On the other hand랑 헷갈리지 말라고 했어. 자, stage는 단계, floor는 층이죠, 층. Hidden, hide의 피피죠.
네.
숨겨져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석 먼저 할까요? 다시 말해서 수학에서 많은 단계들은 콤마 찍고 분사구문이라 콤마 찍은 거야.
네.
자, built like floors one upon the other. 알죠? 한 층 위에 한 층으로 지어진, 한 층 위에 한 층처럼이라고 할게요. 한 층 위에 한 층처럼 지어진 이런 많은 단계들은 단 하나의 진술 안에 숨겨져 있다. 됐어요?
네.
자, 여기 주어고 요 are가 동사죠. 이 문법 문제였는데 저기가 틀리게 나왔었어요.
네.
그다음에 주어랑 동사 사이 콤마 콤마 사이에 피피니까 이거 뭐예요? 분사 구문.
구문.
알겠지?
자, 이렇게 이해하면 돼. 우리 수학 문제 풀 때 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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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그러므로 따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지? 오케이?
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여기 자, 수학을 못하는 애는 요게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적어져.
수학을 못하는 애 많아지지.
많아져요.
근데 수학을 잘하는 애는 요 행간에서 머리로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압축이 될 거 아니야.
적어져요.
그 말이야. 이해되겠어?
네.
어. 되죠?
네.
어. 그 다음 자, distinct는 별개의, 구별되는 이런 뜻이에요. 자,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인 건 아니다. 부분 부정 해석 잘해주고 vertically는 수직적으로 이거고. 자, order가 명령하다는 뜻도 있지만 정리하다는 뜻도 있어요. 순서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여기는 정렬하다라는 뜻을 쓰였어요. 정렬하다. 알겠어요?
네.
expression 표현이고. 자, 해서 시에서 많은 별개의 아이디어들은 콤마 찍고 얘도 분사구문이에요.
네.
반드시 수직적으로 정렬되지는 않은, 반드시 수직적으로 정렬되지는 않은 이런 별개의 아이디어들은 이렇게 되는 거죠. Are compressed in one expression. 하나의 표현으로 압축된다. 됐어요?
네.
자, 얘도 주어고 동사고, 오케이?
네.
그 안에 피피 들어가서 뭐예요? 분사 구문 되는 거야.
구문.
둘 다 부사로 쓰이는 거고, 됐죠?
네.
자, 그러면 이 수직적이냐 수평적이냐를 이해하려면 이제 요걸, 요거를 그래서 보면 돼요.
자, this is why니까 이것은 이유다지. 여기 the reason이 생략돼 있는 거 this is because랑 구별하고. 자, vague 모호한, 애매한 뭐 이런 뜻이에요. harm은 해로움 이거고. 자, haze도 주어지는 단어인데 저 vague랑 똑같은 뜻이에요. 모호한. 그 다음에 get back at은 모모에게 앙갚음하다, 복수하다, 모모에게 복수하다 뭐 이런 뜻이야. 됐어요?
네.
자, 그러면 해석. 이것이 시에 대한 애매한 이해, 이해가 어떤 해로움도 야기하지 않지만 수학의 모호한 이해는, 아, 여기 comprehension도 이해예요.
네.
수학의 모호한 이해는 나중 단계에서 우리에게 앙갚음한다. 아, 앙갚음하는 이유이다. 수학의 모호한 이해는 나중 단계에서 우리에게 앙갚음하는 이유이다. 다음 층이 만들어질 때.
안녕하세요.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시가 이렇게 써져 있다고 쳐봐. 이건 시고 얘는 수학 문제야, 수학 문제. 알겠지?
네.
자, 여기서 수직적이라고 한 거는 수학은 수직적으로 압축하고 시는 수평적으로 압축했다는 건, 자, 봐봐. 수학은 수직적으로 이렇게 압축했다는 건 뭐예요? 요 행간의 의미가 틀려. 그러면 어떻게 돼? 위에 게 무너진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밑에도 무너진다 이거예요.
다 무너져요.
여기서 봐봐. 여기서 사칙연산 하나만 틀려도 어떻게 돼? 답이 틀려지잖아.
틀려야죠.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 단계에서 우리한테 앙갚한다는 게 그거고. 자, 근데 시는 봐봐. 뭐라고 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져 있어. 근데 내가 여기 부분을 압축돼 있지만 여기 부분은 이해를 못했어. 좀 애, 이해를 못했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여기를 이해 못해요? 이건 글이니까 아니잖아.
돼요.
그러니까 얘는 수직적이 아니라 수평적으로 압축돼 있다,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어. 자, 그래서 여기 의, 주, 동이고 어, 나머진 어 여기 gets의 주어는 comprehension이죠. 알겠어요? 됐어요?
네.
어, 오케이.